아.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줄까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laughs> 줄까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메르, 메르시 줄까요?
<clears throat>
말까요?
헐, 또 뺏어갔어.
<laughs> 딴 거 해야겠다.
너무하잖아.
딴 거 해야겠다, 이제.
좋은 생각이에요.
<laughs>
<laughs> 좋은 생각이에요. 두 번 겪었잖아요. 그니까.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그래, 몇 번 고통 받았으면 됐지.
<laughs>
뭐, 저는 재밌었지만, 물론.
비켜라!
미소는 자제해 주십시오.
근데 겐지가 활약하기가 더 힘들어진 것 같지 않냐? 예준아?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그 돌진조합, 아, 어.
그래서 형 저도 겐지 안 해요.
그러니까 돌진조합 막으려고 맞지?
그렇긴 한데
응. 근데도 나오지. 경쟁전에선.
네, 나오긴 하죠.
그치. 아, 경쟁전이래.
다 죽어.
아, 또 죽겠다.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어, 뭐야, 위도우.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너무 아프잖아.
지점 확보 중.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아니, 왼쪽 방에 한조. 왼쪽 뒤로 한조 들어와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왜 위도우 보러 갈 사람. 제가 빨리 갈게요. 올라와요. 올라와요, 파라님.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립니다.
아, 저기, 저, 거점에 포탑 있어. 거점 안에. 오른쪽.
적의 포탑을
나이스. 한조가 파, 부셨다.
응? 안 되겠다고? 살리러 갔는데?
랩토리온 시스템 가동.
와, 이 포탑 거의 위치 보소. 극혐이네.
적 포탑을 파괴했다. 비켜라! 이번엔 제가 이겼군요. 그리고
나이스.
지원 감사드립니다.
아무도 내게
포탑 발견.
와,
저격수 발견.
영웅은 죽지 않아.
지점 확보 중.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나이스.
나이스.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우후후. 나이스.
나이스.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나이스.
공격력
어, 현,
피곤해 보이는?
안다.
치료받아라.
어? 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추가 시간.
지점 확보 중. 시스템 효율 최대.
나이스.
시스템 최대 출력.
점수 일 대 영.
엄청난 힐 케어였다.
너희 제거해줄 수.
뚜슈! 따샤!
네, 고마워.
어디 갔지? 어, 따샤! 자, 이거 받으세요. 자, 친구들. 갖고 놀아. 초딩들아. <laughs>
오, 사, 삼,
자, 갑니다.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없어졌어.
<laughs>
저기에요.
지원 감사드립니다.
거점을 점령
거점을 제게 집결하시.
아, 나 피가 없다.
겐지, 어,
아, 위도우. 나이스, 죽였다. <laughs> 넌 죽어야지, 이 새끼야. 내가 죽어도.
통신 채널 복구.
나이스. 난다, 난다, 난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더 강해졌습니다. 비켜라! 거점을 점령하는 중입니다.
잘도 도망가네, 아주 그냥.
공격력 증
아, 진짜 이걸 이 대 일을 한다고? 정말 못하네.
점령 중입니다.
적 포탑 제거.
나이스. 아, 이거 죽었다, 이건.
거점을 점령하는 중입니다.
요로롱.
아, 나이스.
오잉? 사라졌다. <laughs> 내가 된다 하고 사라졌어.
어디야, 위도우 녀석. 어디서 날 이렇게 쏘는 거야? 나이스.
나이스.
승리는 우리의 것.
나 그 노래 알아.
어, 이거 알아요?
저 게임에는 당할 자 없다.
지원 감사드립니다.
뭐였지? 케이캅스.
저기에
오, 케이캅스 알아? 안 돼! 힐, 힐 해주고 싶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왜 나는 맞추질 못하니?
반갑군. 야,
적 포탑이 있다.
안 돼, 나 필! 아, 까비, 필. 어, 나이스.
요로롱. 나이스 해버리기.
나이스, 뾰로롱. 어디 갔어?
아야. 나이스 해버리기. 석양 졌나?
나이스.
아, 저, 아.
아군이 절 필요로 합니다.
어, 이 새끼 어디에 쏘는 거야? 아, 저 옆에 있구나. 아이, 나쁜 놈.
빨리 가야지.
<laughs> 까비.
어?
가져버리기.
전선에 복귀합니다.
요로롱, 와, 안 돼. 아, 못 봤어.
요로롱 꼬마마녀 열두 살 나. 아, 이 새끼.
저격수 발견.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적포탑 파괴.
나이스.
어, 이거, 이게 왜 힐이 안 들어와?
파라. 뒤에 맥크리가 들어와 있어요.
왼쪽에 겐지. 힐을 주고 싶지만 너무 멀어요.
한 라운드 더 하고 싶지 않아.
안 돼!
<laughs> 죽, 죽어버렸잖아.
<laughs> 잘 들었다. 아, 들어갔네.
그동안 궁이 찰 줄 알았는데.
까비. 한 라운드 더 해버렸다, 재준아. <laughs>
괜찮아요.
왠지 저 괜찮아요가 안 괜찮아요?
시스템 이상 무.
이거 같지 않아요?
전투기동 대기.
<clears throat> 매번 얘기할 때마다 <clears throat> 괜찮아, 안 괜찮아 이거 같아.
형 누나들 존나 때리고 싶다는 그런 <laughs> 약간 느낌의.
<laughs> 아, 때리고 싶다.
그건 거기까지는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
오, 사, 이, 일.
그랬지. 가서 형이 그럼 참교육할게, 그걸로.
삼 라운드.
그냥 전 제가 죽은데 짜증낼 뿐이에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쟤네한테.
그래서 널 위해서 형이 힐케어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명중시키겠습니다.
아, 그거랑 상관없어요.
아, 그래? 너의 실력이 그냥 짜증날 뿐이야?
저격수 발견.
그것도 아니긴 하고.
적을 쫓아주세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어디가 거점을 차지합니다.
다 죽여버리기.
다 죽여버리기.
그래서 면상 뿌개버리기.
내가 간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줘버렸네. 우리, 우리 거점 이 층에 한조 비슷한 애가 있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토르비욘 들어온다.
앞에 적포탑.
어, 이걸 이 녀석이?
어떻게 토르비욘이 바, 개핀데?
나이스.
어, 뭐야, 뭐야.
아군이 절 필요로 합니다.
아, 멀어졌어. 잠깐만. 아이고.
앞에 적포탑이에요. 아빠 미안. 다시 고철로 만들어버렸어. 제가 왔어요.
지점 확보 중.
앞에 적포탑이에요. 저격수예요. 어서 몸을 숨기세요. 막을 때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고.
악을 재고, 요로롱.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살리고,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 아. 그럴 땐 화나니까 한 대씩
끝나지 않았어요.
야, 얘 때려봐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얘.
전선에 복귀합니다.
부활이 안 되고,
추가 시간.
적포탑이에요. 근데 아빠가 아끼던 녀석인 것 같네요.
아빠가 아끼던 여성이 누구예요? 트레이서.
응, 토르비욘.
아빠가 아끼던 여성이라고 하는데.
아, 녀석이래?
여성.
누구지?
앞에 적포탑이에요.
어떤 녀석이지?
여, 여, 여성.
여성, 여성.
아, 여성. 어, 뭐야. 녹아버렸다.
자리야? <laughs> 아빠가 아끼다.
아빠가 약이던 여성은 누구지?
트레이서.
트레이서요?
포탑 발견.
네. 여자가 트레이서밖에 없어요.
임무 재개.
어, 뭐,
어, 뒤에 겐지 있어요.
와, 한조, 씨.
다시
어, 뭐 이래?
나이스. 뜰 수 있겠다.
비켜라.
아, 뭔 세발꽃이야.
응? 또 어디야? 어디서 본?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뭐야, 이거.
치료를 시작할게요.
탑 어디 있지?
포탑 안쪽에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여기 안에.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하야.
제게 집결하십시오. 아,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제가 당신을 지키겠어요.
나이스. 아, 난 죽었다, 이건. 이겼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다행이다, 이겨서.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나이스.
나가, 이 새끼야. <laughs> 골밤.
<laughs>
<laughs>
최고의
나이스. 히릿, 히릿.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내 마음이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
뭐야, 이건. <laughs>
음.
음.